네, 한신기계 종목번호 공일일칠공공입니다. 이 종목의 지지선은 어, 지지선 두 개 잡아드릴 거예요. 네. 삼삼공육, 삼삼공육. 여기 매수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죠. 여기를. 이해 되시죠? 무슨 말인지. 네. 근데 이게 저점을 찍고 또 반등이 나온 케이스라 점점 저점을 찍은 케이스죠. 이번에도 좀 주저앉지 않으라는 법은 없죠. 그래서 밑에 하나 더 잡아드리는데, 요거 잡아드리는 이유는 여기서 매수를 해보되, 예, 손절 나가면 어, 요 밑에서 주가가 흐른다? 예, 버리세요. 버린다기보다는 관, 관심 종목에 놓고 관망을 하시되, 예, 다시 올라타기 전까지는, 예, 관심 주지 마시라 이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다시 올라타면 어, thank you 하고 그때 잡으시면 돼요. 예, 괜히 밑에서, 밑에서 저점 계속 흘러내리는 걸, 예, 잡아줄 필요는 없다. 예, 이해되시죠? 음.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공공삼. 음, 저항대고, 어, 자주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사육구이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 사육구이. 네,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네. 여기서 스무스하게 올라탄다. 네, 여기서 매수하시면 된다. 이해되시죠? 음.